크크크크크크크크크.
Shark.
Shark, shark.
Shark.
상어.
상어.
똑딱똑딱똑딱 째깍째깍째깍 정답은?
가지고 놀 수 있는 창의학습 영단어 캐릭터 카드를 만들고 있는 몽키빠렛트 대표 이미옥입니다. 아이에게 무조건적인 암기는 스트레스로 이어지고 학습 능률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. 일반적인 단어 카드들은 앞면 이미지, 뒷면 단어 뜻이 있는 단순 암기형입니다. 비자의 카드는 캐릭터 속 단어 요소가 전부 숨어 있어 보다 호기심을 가지고 아이가 능동적으로 반응을 하게 됩니다. 무엇인가 찾고 싶어하는 아이의 심리를 재미와 결합하여 학습 효과와 더불어 창의적인 사고를 할 수 있도록 제작된 능동적인 캐릭터 카드입니다. 현재 스마트 스토어 및 자사 몽키빠렛트닷컴을 통해 제품 구매가 가능하며 내년 아마존 입점을 앞두고 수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또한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무료 게임도 즐기고 이모티콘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. 다르게 배우면 다르게 성장한다고 합니다. 특별한 우리 아이의 처음 시작을 몽키빠레트와 함께하세요.